즐겁게 마술하자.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네, 퍼펙트 멘탈이라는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원하시는데 이제 스톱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스탑.
네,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5장을 가져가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혼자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카드 게임 하듯이 들고 5장을 펼쳐서 봐주세요. 네, 그 5장 중에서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하셨나요? 제가 그 생각한 카드를 맞춰보겠습니다. 먼저 빨간색, 다이아몬드, 높은 숫자인가요? 그럼 먼저 제 손에 하트 9 한 장 주시고요. 네, 그리고 다이아몬드 2 하나 주시고요. 그 다음에 클럽 A 하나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Q 하나 주세요. 그럼 생각하신 카드는 남은 카드인 보여주시고 다이아몬드 10이 되겠습니다. 맞나요?
네.
감사합니다.